왜가리 만났다.
가마우지 착륙시도 슈우웅.
왜가리.
어디 갔냐?
이거
후더덕 후더덕. 여기 있네 용서. 착지는 좋았어. 물고기가 있나 보자. 오프 잠수 뿅. 용, 노 득표. 안화 잼민이다. 도망가자. 파닥파닥 파다닥. 왜가리 큰 녀석. 가라 좀 사람아. 나 혼자 있고 싶어. 가라고 좀 가란 말야. 흰뺨 검둥오리다 꽉꽉.
트럭에 밟혀.
저런 잉어가 죽었어.
왜 죽었지? 뭐 물에 뜯겨?
크크.
상처 입었나? 가마우지가 뜯어먹다가. 에이, 저런. 아, 꼈다.
얘 갇혔다.
아, 불쌍하다, 그지?
일단은 청둥오리다.